양띠 여러분, 팔월에 당신의 인생을 뒤흔들 반전이 찾아옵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할 소름 돋는 운세 대공개. 양띠 천구백오십오, 천구백육십칠, 천구백칠십구, 천구백구십일, 이천삼, 이천십오 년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대운을 불러오는 반전의 달입니다. 겉보기엔 잔잔해 보여도 당신의 부드러움 속에 숨겨진 강력한 에너지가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꿔놓을 거예요. 지금부터 운명의 신호에 집중하세요. 인간관계운에서 당신을 도울 결정적인 귀인이 나타납니다. 당신의 진심 어린 배려가 드디어 빛을 발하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당신을 돕는 든든한 조력자를 만날 수 있어요. 혹시 고민이 있다면 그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아 보세요. 해답은 바로 그 안에 있습니다. 재물은 당신의 성실함이 금빛 열매로 돌아옵니다. 큰 모험보다는 꾸준한 노력에 집중할 때입니다. 뜻밖의 수입이 생거나 숨겨진 돈이 들어오는 등 소소하지만 확실한 횡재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는 지혜가 중요해요. 로맨스운은 심쿵주의보. 당신의 온화한 매력에 이끌려 다가오는 이들이 넘쳐납니다. 솔로라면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될 수 있고, 커플이라면 서로의 깊은 마음을 확인하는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예요. 다만 너무 성급한 마음은 금물, 상대방의 진심을 신중하게 확인하세요. 건강운은 마음의 평화가 핵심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 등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맞춰주세요. 당신의 내면이 건강해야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양띠 여러분은 행복과 성장의 아이콘이 될 거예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과 현명함을 믿고 나아간다면 분명 놀라운 한 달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팔월은 반전의 연속일 것입니다.